오늘 점 보러 가려는 썰을 알려드릴게요. 전 연락을 했어. 지금 되나요? 아, 지금은 안 돼요. 막 이래. 그래가지고 다시 전화를 해서 지금 되나요? 아, 그냥 오세요 했는데 주소를 보냈어. 걸어갔어. 근데 땡땡동 땡땡동 막 이렇게 뭐 하잖아요. 그게 이름 같은 아파트가 있는데 다른 쪽에 도착한 거예요. 딱 11시에 보기로 했는데. 근데 그 전에 계속 한층으로 들리는 게 가수 될 거면은 점 보러 가지 말고 점 보러 가고 싶으면 신 받을래? 이런 소리가 들렸어요. 근데 신이 아, 부처님 저 그냥 가수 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래? 그래 내가 밀어붙이지 뭐 이러면서 테스트 시작이었던 거예요. 가봤더니 다른 곳이래. 그래가지고 그냥 돌아왔죠. 그래서 가수가 될 거니 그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여러분 무언가 이제 중요한 이제 일을 결정하기 전에 점 보러 가지 마세요. 또 이건 여의도 무당한테 이제 가봤던 썰이에요. 그리고 이 썰은 좀 그래요. 10년 방송 나오지 마요. <laughs> 왜요? 10년이에요. 아, 뭐야, 깜짝. 잠시만요.